아, 요즘 제가 요즘 그 유튜브 뭐 볼 게 하나도 없어가지고 좀 약간 우울했거든요. 재밌는 게 없다 보니까. 근데 좀 재밌는 걸 찾았어요 최근에. 상당히 기분이 좋아요 지금. 뭐냐고 또 물어보니까 또 가르쳐주기가 싫네. 어? 그거 알죠? 나만 즐기고 싶은 거. 사실 그 보는 건 아니고 라디오입니다, 라디오. 이제 옹달샘과 꿈꾸는 라디오라고 이천십일 년에 팟캐스트에서 장동민, 유세윤, 유상무가 셋이서 이제 시청자분들의 사연을 받아서 하는 건데, 아 진짜 농담 아니라 겁나 재밌어요 진짜. 아니 이게 내가 라디오를 듣다 보니까 유상무의 가정이 화목하진 않았었던 것 같아요. 불화가 있었는데 좀 <laughs> 아버지를 좀 싫어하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장동민이랑 유세윤은 그걸 알잖아. 근데 애들이 라디오에서 그거를 갖다가 <gasps> 유상무한테 <laughs> 너 애비 없잖아 이지랄하면서 패드립을 치는데, 근데 <laughs> 유세윤도 <laughs> 부모님이 이혼하셨어가지고 유상무도 아 나도 너 대학교에서 처음 봤을 때 애비 없는 티 나가지고 알고 있었다 <laughs> 이지랄하는데 <laughs> 너무 웃기더라고. 라디오가 옛날에는 진짜 아 이거 뭐하러 듣지? 대체 왜 듣지 했는데 아 너무 재밌어요. 이게 총 한 재생목록 보면은 한 오십일 개 정도 되는데 자면서 아니면 또 뭐 공부하면서 아 라디오 들으면서 사니까 재밌더라고요. 아 네, 여튼 나도 그 이 유상무 그 뭐 유세윤 또 장동민 이 셋이서 시청자분들의 사연을 가지고 재밌게 라디오 하는 거 보니까 아 나도 라디오 진짜 하고 싶어지더라고. 친구들이랑 같이 어떤 뭐 저도 시청자분들한테 이 사연 받아가지고 사연으로 또 뭐 이렇게 얘기도 하고 담론도 나누고 재밌을 것 같더라고요. 그러면은 근데 안타깝게도 나한테는 사연을 보낼 시청자분이 없다는 거 요즘 느끼는 건데, 결국에는 사람이 많아야 뭐라도 할 수가 있어요. 사람이 없으면 뭘 할 수가 없어. 그래서 제가 요즘 생각하는 게 뭐냐, 일단은 저도 이제 카페를 하나 개설할까 해요. 사연도 받고요. 그리고 또 사연 주신 분들에게는 또 이제 또 천 원을 드린다거나, 사연에다가 드립 박을 거잖아요. 드립 당연히 박죠. 옹달샘 라디오 중에서 제가 좀 감명 깊게 들었던 사연이 하나 있었는데, 어떤 사연자분이 자기가 학창시절 때 왕따를 당했대. 근데 그게 나중에 성인이 됐는데도 트라우마가 좀 생겨가지고 그런지 이 뭔가 대인기피증도 생기고 정신적으로 문제도 생겼대요. 그래서 뭐 지금은 약도 먹고 있지만 옹달샘님의 그 라디오 들으면서 뭐 즐겁게 웃으면서 극복하고 있습니다. 뭐 그런 식으로 얘기를 했어요. 근데 처음에 이제 뭐 유상무랑 뭐 장동민, 뭐 유세윤 이 세 명이 다 아 왕따 진짜 나쁘다 이랬다가 어떤 발언이 나왔냐면은 유세윤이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왕따 당하는 사람은 당하는 사람한테도 좀 어느 정도 문제가 있다고 <laughs> 생각해요. 눈치 없이 껴들고 대화 흐름과 맞지 않는 얘기를 갑자기 꺼낸다든지 눈치 없음을 계속해서 연발하니까 왕따를 당한 것이다. 그러니까 딱 장동민이 그래요. 야, 너 그거 지금 너 진짜 위험한 발언인데 너 그거 감당할 수 있어? 딱 그러니까 유세윤이 그래서 제가 왕따를 당했었습니다. 딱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걸 그렇게 넘기더라고. 재밌어요.
솔직하게 답변하는 것부터 해가지고. 나는 근데 학창시절 때 그 왕따를 당하는 애는 본 적이 없어요. 본 적이 없었어. 그리고 또 웃긴 게 뭐였냐면은 우리 동네 애들이 착해서인지 모르겠어. 찐따가 좀 있잖아요. 좀 찐따들도 있잖아. 근데 그 찐따들은 또 찐따들끼리 잘 이렇게 모여가지고 놀았어. 근데 진짜 막 저는요 학교에서 누가 막 다구리 맞거나 뭐 빵 사오라거나 그런 건 본 적이 없었어요. 아니 서울 사람이라서 그런가? 사회적 지위가 그 당시에 보통 이제 학교면은 여기 일진, 여기 평민, 여기 하층민들, 특히 여기 이제 우등생들이 많이 있잖아요. 여기는 같은 경우 이제 그냥 두루두루. 찐따의 위치는 어딘지 제가 정확하게 알려드릴게요. 찐따의 위치는 여기에요. 정확히 이렇게 갈, 걸치고 있어. 우등생은 일진들이 터치 안 함. 터치해요. 광대는 어디냐? 그럼 광대는 여기에요. 광대. <laughs> 일진들한테 딱히 미움은 안 받아. 웃겨가지고. 일반인들 입장에서 이 두루두루 그냥 평민이라 하죠. 여기 평민 두루두루를. 이 평민인들 입장에서는 또 착하고 재밌는 애야. 안 괴롭히고 그런 느낌이에요. 찐따는 뭐냐? 진짜 그러니까 아슬아슬하게 걸쳐 있는 건데 이 평민 계급에 아슬아슬하게 매달려 있는 거야. 그러다가 자꾸 이제 눈치 없이 껴든다거나 대화 흐름에 맞지 않게 뭐 한다거나 갑분싸 계속 만든다거나 그러면 이제 아, 더는 못 버티겠어 하면서 이제 철봉에서 딱 떨어져서 어디로? 이제 왕따로 가는 거예요. 왕따 특수계급으로 들어갑니다. 왕따가 되면 어떻게 되느냐? 우등생과 같은 대우를 받죠. 아무도 안 건드려요. 일진들의 먹잇감이 되는 거잖아. 이렇게 되는 거예요. 레볼루션 안 함? 그게 뭐예요? 아, 혁명. 아, 혁명. 혁명을 어떻게 합니까? 혁명은 언제 어디서 할 수 있느냐? 망상으로만 가능한 거예요. 망상으로만. 찐따들과 왕따들이 뇌 속에서만 가능한 거야. 평생 이 그 머릿속 자기만의 세계관 속에서 레볼루션 할 수 있는 거야. 지금은 나 이렇게 무시했다 이거지? 그래, 한번 보자. 이러고 뭐 시간 지나고 십 년, 이십 년 지나도 달라진 게 없어요. <laughs> 달라진 게 없어. 개인적으로 제가 요즘 느끼는 게 어렸을 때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은 공부 잘하는 거 아니야. 책 읽는 거 아니야. 여러 사람들 속에서 눈치를 막 빨리 챙겨야 돼요. 젊은 나이일수록 눈치는 빨리 챙길수록 좋아. 진짜. 개인적으로 눈치만 잘 챙긴다. 아 진짜 그러면은 가만히 있어도 알아서 괜찮은 사람이 와서 뭐 찐친도 만나고 그래요. 그런 애들이 연애도 잘하더라. 그것도 진짜 그래요. 연애 잘하는 사람 특징이 눈치가 빨라요. 진짜 좀 눈치 있어. 눈치 없는 새끼 연애한다 생각해봐요. 개빡칠걸?